그러면 여기서 뭘 해야 하냐? 공선전차를 빨리 뽑고, 그 이게 추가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할게요. 이게 뭐가 추가됐냐? 그 감염된 공선전차가 그 탄환을 이백 퍼센트만큼 더 빨리 충전한다 하는데, 이거 열차 맞을 텐데. 아, 일단은 인구수는 뭐 많이 필요하니까 대군주는 두 개를 그냥 뽑아 볼게요.
부하들이 도울 생각을 안 하는군요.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
이거는 도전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스타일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떠신지요?
그리고 하필 저그가 걸렸어요. 저그가 걸리면 안 되는 이유가, 이게 공설전차가 그 탄환이 없으면 광역딜이 없고, 그 만약에 살변이면 그 살모사가 납치를 써서 제 공설전차를 훔칠 수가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조금 문제가 있고, 지금 가스 비용이 좀 필요해서 어느 정도는 가스가 필요해요. 그래서 초반에 막을 수 있는 것도 많이 없기 때문에 아, 조심을 좀 많이 해야 합니다. 이건 어쩔 수 없이 가스를 세 개를 다 붙여야 돼요. 그냥 일단은 투배럭을 합시다. 어차피 지금 그 민간인 수용소가 없기 때문에 그 걷다가 투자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투배럭을 해서 천천히 하는 걸로 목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돈 어느 정도 남으면 바로 감염된 팩토리를 지어가지고 천천히 감염된 공설전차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라리 이렇게 합시다. 이미 만들었으니까 가는 것도 좋지 않아?
끝이란 없다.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음... 어, 바퀴 조합 좋지. 바퀴 조합 낫지.
신사숙녀 여러분, 한번 달려보자고.
오케이. 이 정도는 좋아. 먹고 가자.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이제 탄환 속도를 빨리 쳐야 하기 때문에
광물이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빨리 이렇게 하고, 이 정도면 가스도 많이 남아돌겠죠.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
얼른 처치하자. 시간이 별로 없다.
진화.
척척하게 만들어주지.
뭐야, 잠깐만, 촉수 어떻게 때리는 거야 저거?
어딜 달아나려고.
아니 여러분, 촉수 때리는 거 같죠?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촉촉촉촉촉 촉수를 왜 저렇게 때리냐?
완료되었
척척하게 만들어주지.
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척척하게 만들어주지.
파괴되었습니다.
아, 촉수 뭔데?
놈들에게 탈출은 애초에 꿈도 꿀 수 없는 일이지.
아, 너무 촉촉거렸어. 촉, 촉. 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하자.
진화 완료되었.
오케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탈출을 해보자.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좋아. 어, 이거는 공업이 연관이 되지 않으니까 공업을 해야겠네요. 갑시다. 이거 따로 공업을 해야겠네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연구만 하게 놔두지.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어, 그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음.
동맹이 파괴했습니다.
쓰러졌군.
동맹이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변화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
동맹이
촉촉촉촉.
진화 완료.
체력 재생도 엄청 빨리 되네요.
전투 중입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음, 저기로 오는 것 같은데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진다.
이곳을 감지해야 하네.
이곳을 감지해야 한다.
역시 공업이 안 되네요. 음,
동맹이
열차 두 대가 동시에 들어옵니다. 공격을 한층 더 강화할 시간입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음,
주요 유닛의 활동 정도를 파괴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그,
아군이 야만했습니다. 동맹이
뭐야.
죽었어?
지구에서 했던 오리 사냥이 생각나는군.
전투 중입니다.
야, 이거는 와, 공수전차만 있으면 게임 끝날 정도네요.
전투 중입니다.
여기서 오는 거 아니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
적이 우리 쪽으로
역시 복사하자. 어차피 다 같이 죽는데. 아니야.
동맹이
열차를 였다가 노리면 되잖아. 어차피 열차 여기서 오잖아요. 오케이, 열차 끝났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어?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파괴했습니다.
와.
저들은 싸움 상대를 잘못 골랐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야, 얘들아, 대기빵 하자. 허. 이때 대기빵을 해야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 안쪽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음, 저거 중요한데. 야, 근데 저 상자 패널 안 쓰는 것 같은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잠깐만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깜빡하고 상자 패널을 쓰는 거 까먹었습니다. 조기업도 어느 정도는 가능한데.
진화 완료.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동맹이 동맹 진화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끝났구나. 하... 좀 조심, 좀, 좀.
동맹
어,
파괴되었습니다.
도망치는 적을 처치한다. 꽤 익숙한 느낌이.
슬피. 그래 보죠. <laughs> 어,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아래쪽 열차가 화물이 추가 사례를 하겠다고
무, 무슨 뭐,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합니다. 열차가 아니라 열받.
아, thank you, sir.
전 행복하고 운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보너스 목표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올까요?
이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헝, 헝. <laughs> 어, B, E, 촉, 예, 예,
진화 완료.
네 개.
사령관님, 이제 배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님.
잘 자. 우린 좋은 팀이다. 독특하긴 하지만 어쨌든 좋은 팀이지.
으아! 완료되었습니다.
와, 그래도 많이 생성하니까 딜이 장난 아닙니다. 이게 그거 같은데 감염체로 주는 피해가 십만이 넘었네요. 이게 내가 봤을 때는 괴수 같은데? 그 상단 패널로 쓰는 거. 제가 상단 패널을 안 쓰고 계속 그 공선전사만 썼기 때문에 그래요.